안녕하세요. 꿈꾸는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꿈을 함께 나누며 해석해 보려고 합니다. 꿈 사연입니다. 어젯밤 저는 집 안방을 걷고 있었어요. 그런데 방바닥에 마치 다라이에 물을 부어놓은 것처럼 물이 고여 있더라고요. 다른 방에도 가보니 거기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다 천장을 보았는데 얇은 막처럼 빗물이 고여 있었고 조금만 더 비가 오면 터질 것처럼 보였죠. 이미 몇 군데는 물이 새기 시작했고 급기야 바닥에 있는 파이프까지 터져서 손바닥만한 굵기로 무려 사십 센티미터 높이로 물이 쏟아지며 집안은 완전히 물난리가 난 상태였어요. 여기까지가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내용이었습니다. 꿈은 그 사람의 환경과 마음에 따라 반영이 되기 때문에 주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점을 염두에 두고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꿈은 자매님의 삶과 마음의 상태를 보여주는 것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성경에서 물은 때로는 성령의 회복, 때로는 문제와 심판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집은 우리의 내면, 삶을 말하기도 합니다. 천장에 물이 고여 있다는 건 아마도 위로부터 누적된 문제들이 한계에 도달했다는 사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이 감정일 수도 있고 관계나 현실적인 압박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터져버린 파이프는 이제는 더는 숨길 수 없는 힘든 상태라는 것을 말해주는 듯합니다. 꿈 상태로만 보았을 때 꿈꾸신 자매님은 마음이 많이 힘든 상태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 꿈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집 주인에게 알리려 했다는 부분입니다. 실제 삶에서는 자가라고 하셨지만 꿈속에서는 책임자에게 상황을 알리려는 마음이 있었어요. 바로 이것이 기도의 시작입니다. 삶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마음, 그분께 맡기려는 마음이 바로 소망이 됩니다. 혹시 지금 삶 속에서 감당하기 힘들고 지치셨다면 자매님의 상태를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고 도와주시겠다는 그런 사인을 알려주신 꿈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당신의 삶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사십육 장 일 절 말씀. 지금의 꿈이 하나님의 회복의 시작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